좋다.
좋다.
에이거지.
나이스.
야, 우리가 좀 괜찮아. 기세 왔어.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유, 독실한 크리스천이었구나.
사탕이 들려가지고 회개하고 왔습니다.
나 붙인 다음에 한번 자아먹을 생각하자.
바드 안 보여. 바드 아직 궁 없어.
확인 확인.
애쉬도 궁 없어.
확인 확인.
이거 유재형 여기 와봐.
오로라 지금
바이도 bottom.
왔어요.
아, 좋겠다 씨발. 아, 제발.
형 이거 타봐, 이거 타봐, 이거 타봐. 아이고 왜 그걸
아,
아, 좀 천천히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냥 다. 아, 그냥 뭐 해줄 필요 없어. 그냥 내가 있는 근처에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냥 둘 다.
네.
근데 오로랑
뭐야?
오로랑 후에 같이 가면 난 무조건 난 내가 이긴다 마인드.
누가?
뭐 끊긴다.
아니 근데 방금 W 조금만 천천히 쓸 수 없었나?
일단 됐다. 다시 보완돼.
초 뜨면 말해줘.
어.
나 와드에 보였어.
지금 미드.
어. 아, 안 되겠다.
아깝다 진짜.
존나 잘 컸다.
나도.
아, 핵이 진짜 개 잘했는데.
그니까.
동아도 개고생했는데.
아.
근데 해기님 잘하는데?
간님이 얻어 내려주셔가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하면은 고티어가 손절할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왜 이게 악명이 자자하지? 잘하는데?
아니, 오늘 제 그거잖아. 찬송가만 100번 들었잖아.
저 오늘 회개를 하고 와서 예배를 하고 와가지고 온화한 상태입니다.
너무 아름다웠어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우리 자매님들 형제님들 감사합니다. 내려가시죠.
근데 나는 성태형 형 근데 형 동아 형 빨리 불러야 되긴 하겠다 형.
아니, 이게 나 근데 해기한테 안 된다 이제 인정할게.
인정하세요 그냥.
아 너무 아쉽다.
잘한다.
막판에 성태 해기한테 개 처발렸는데 진짜.
인지영.
잘한다.
인지영.
지금은 내가 이게 하면서 느껴. 지금은.
각이라고?
뭔가 이게 폼이 떨어진 건지 아니면 해기가 올라간 건지 이게.
제가 올라간 거죠.
둘 다긴 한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 근데 동아야.
맞은 제가 잘못입니까?
네,
나 이거 배우면 이거 아 내가 지금 뭔가 이상하다 이게 롤이 지금.
다 들렸다니까?
아 근데 진짜 이게 형도 찬송가 한번 듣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해기는 매판 찬송가를 들으면서.
아니 근데 아니 확실히 롤랜드보다
노래가 부르고 와.
아멘.
CK가 존나 재밌네.
아 근데 이게 내가 느꼈거든 오늘. 내가 뭘 느꼈는 줄 알아? 깨바이가 이게 조종하면 애가 약간 이게 뭐 이상해져. 아, 이게 나만 느끼나?
오더 듣는 거지 난.
근데 여러분들 제가 느낀 걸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뭘 자꾸 느껴 이 변태 새끼야. 지 솔킬 따인 거나 처음 느끼지.
야 그러면 이거 아쉬운데 랜드 할래?
아니,
오 좋아. 아니 언니. 선생님 찬송가 한번 듣고 가셔야겠다.
딱 단판?
아니 운영자님 인정 안 해줘.
그러면 블루레드는 진초로 안 하고 사다리로 이제 탄 다음에 빠르게 한 판 하시죠.
시간 없으니까.
갑시다.
진짜 딱 단판으로. 늦게 들어가는 팀이 블루입니다.
아 근데 까비다. 근데 진짜 이기는 거였는데.
이기는 건데.
진짜 이기는 거였는데.
그냥 환상 역전극이었는데. 아.
근데 저 진짜 개패는 픽 하나 있긴 한데 필살기. 근데 저 요리 가면 진짜 개패입니다. 구라.
요리 근데 진짜 좋아.
어 진짜. 저 죄송한데 잭스 밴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파편 다 써 이 병신 늙은이 새끼야. 그냥 씨발 남은 거 다 써 이.
근데 저 그렇게 치면 저 3밴 썼습니다. 뽀삐 나서스.
알았다고 늙은아.
아니 그웬 밴해드릴까요?
그 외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모데 괜찮아요?
모데?
마누라 없어지지 않나?
모데 밴 해주세요.
요릭할 거면?
모데 밴 해주세요.
그웬 밴하는 게 맞는 거 같아.
차단할게요.
밴 하자 그럼.
그웬 밴하는 게
또 내 말 안 들어준다. 아니 이거 밴을 내 말을 안 들어주고 계속 밴을. 저
아니 이거 모데하면 문도해 그냥.
예? 아 이거 강제 픽을 이거.
아니 아까 해기 누나가 문도하니까 아까 형 못 이기더만 bottom에서.
아 그 아니야 난 솔직히 말했죠. 나 오늘 레넥이랑 말파는 반강제였어. 아 진짜.
지금 뭐 할 건데 그러면 형?
저 근데 진짜 아트 괜찮습니다. 아트.
아트 할 바에 요릭해.
아트 아니 지금 모데도 있어 우리.
아니 요릭해 될 것 같은데 요릭 잘해. 근데 진짜.
아니 우리 모데도 있어.
아 근데 아 요릭 주세요 그냥.
요릭해 그러면 그냥 요릭해. 요릭으로 모데 나오면 그냥 상대해. 요릭으로 그 애는 못 이겨.
요릭하네. 요릭하면 모데하면 존나 패잖아.
그치?
너가 땡기는 거야, 너가 땡기는 거.
맞아. 어차피 너가 이길 듯? 너가 그냥 개 이길 듯?
모데 할게요.
네.
모데도 괜찮은데? 아니 형 상대가 모데하면 그냥 마누라 소환하지 마.
왜?
그냥 소환 안 하고 있다가 저 새끼가 소환하는 거야.
알아서 할게.
병신 새끼, 늙은이 새끼 뭘 맨날 알아서 솔킬 쳤다 이거 병신.
요릭은 내가 더 잘해.
안 오는데?
갈게.
해기야 든든하네.
든든하게 해줄게.
X 쳐봐.
거리가 막타만 줄게.
응.
바드 여기 있어 이거. 때려도 돼 걔. 그만 그만 그만.
노라면 안 된다. 롤 접어야겠다 이제.
바드 노플?
좋고요.
형 이거 같이 먹어줄게.
아 지금 감도가 이상한데?
맞아요 형?
아 지금 감도가 이상해 지금. 뭐지?
아 뭐야. 아 붙었어 아니고 감도가 이상하대. 스킬 한 번도 못 맞추긴 했어 지금. 한 10번 중에 한 번 맞췄나?
그냥 손이 이상한 거 아니야? 감독 아니야? 미드 물약 가도 그거 유청하기 전에 미드 형 한번 들려도 돼.
잘 안 죽어.
얘 노플?
얘 6레벨이야.
어딜 쳐나대라 씨. 유충해도 돼. 모데 개피야 집 갔다 왔는데.
얘 텔도 없어. 바로 쳐도 돼. 내 아니 형 해도 돼. 나만 가.
저 라인 먹어야 돼가지고 못 나갈 것 같아요.
스네잉 넓은 쪽으로.
502 먼저 유충 쳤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왔어 나 왔어.
나만 갈 수 있어. 바드 필이야.
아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죽여버릴게 넘어오면.
넘어갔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맞췄어.
나만 가는 중. 바드 필이야. 나 가는 중.
맞을게. 여기까지 나.
아니 나 가는 중. 바드 저거 잡아라 이거 와줘 와줘 와줘. 탱탱이 형 와줘. 이거 바드 노플이야. 이거 죽고도 이길만 한데.
나 진짜 어그로 다 끌었다.
위쪽으로.
위쪽으로 위쪽으로 위쪽으로.
좀 걸어줄게 천천히.
이거 이 한번 걸어줄게.
잡은 듯?
쭉 빼.
잡은 듯?
밖에 비에고도 피 많이 갈렸어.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로 봐줘 위에.
비고 비고 비고.
비에고로 봐줘.
나 정화 걸림.
아 씨발.
죽었다 죽었다.
아 모데가 위쪽 못 왔나?
아 못 왔어 나. 세주 잡느라.
아.
저기 있다 세주 안에. 아
여기 용 가봐도 돼.
세주 노궁이에요.
어.
직수 노려.
나이스.
나이스. 아이게 먹자. 좋았다. 탑솔필이다. 뭐야 이거?
나이스!
어디야.
영감님도 이제 은퇴하셔야겠네. 너무 늦으셨어.
그러게. 시집을 은퇴해야겠다.
집 가서?
이거 마누라 없으면 그냥 못 이긴다 이거.
나 집 갈아 떴다. 미드 즐겨.
이거 좀 때려보자.
비에고 반피.
여기까지.
동아 신발 추천해줄 수 있냐?
어우, 나 죽었다. 아우.
둘 다 죽었는데.
잘하면 뽀개지겠는데?
그럴만해.
직스 W 때문에.
유충 이번에 해도 돼요.
유충 해도 될 듯? 이게 상대 도착하는 시간 늦어가지고 바로 유충 치자.
직스도 간다. 나도 올라갈게.
나도 같이 내려갈게요.
비에고다.
비에고.
나 죽었다.
빠져.
빼야겠다.
무대 우리 궁 없다.
아, 노궁이야. 7초야.
직스도 바로 뛰어.
졸리구나 성태형. 누나 적당히 하다 빼?
펜슈가 내려온 건 뭔 말이야?
어, 미드 사대 미드 사대. 비에고 이미 bottom 갔자.
저 템 사올게요.
바드 누나 오른쪽, 바드 누나 오른쪽 바드.
다 좋고. 50 아래, 50 아래 톱 3개 돼요.
어, 까비.
예.
아니야 bottom 갔어. 형 2로 시간 끌어볼래? 형 르블랑 노플이야, 르블랑 노플이야.
50도
형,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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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 나 도망가야 정글 먹고.
비에고 풀 빠져가지고.
오케이.
잡았어요.
나이스!
나 미드에서
아, 근데 씨발 이게 왜 지는 거야?
이거 용치자 용치자 용치자. 이거 어차피 집 가야 돼.
이거 모데가 지금부터 그냥 아래쪽으로 나와줄래?
네. 저 데려갈 생각 할게요.
나 용, 나 공 있긴 해.
텔 탄다.
일단 데려갔어요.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텔 탔어.
아, 비에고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많이 때려놨어.
도와줄 수 있나?
이거요 이거요. 아니다, 이거 50 같이 때려주세요.
아.
까비.
세주 노플.
아.
야, 비에고만 캐스하고 좀 더 세게 말해줄 걸 그랬나?
이거 그냥 르블랑하고 모드로만 할게.
나 bottom 갈게.
집 찍고 올게.
잠깐만. 아, 나 바로 죽었네. 아, 저말로 쓸걸. 아이고. 아, 막판 되니까 족같이 못해.
내가 비어 데려갈까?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도 좋아.
네. 가는 중.
하나 용 썼다.
직스도 데려갈 수 있어.
이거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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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직스 반피 천천히.
잘 직스 볼게.
직스는 잡은 듯?
잡았어.
아우 씨발 그냥 이게 뭐가 날 나.
를 잡았는데.
아, 내가 그래도 피해야 되는데.
어, 나이스.
어, 뒤에 보는
세주 노플이야. 비에고 노공이고.
나이스.
그래서 너 플래시?
야,
방금 씨발 풀심리전 미쳤다.
오빠 돌아와. 돌아와. 아, 이거 안 피해졌어.
아, 근데 이게
내가 무조건 비에고 데려갈게. 내가 비에고 데리고 가면 무조건 이길 것 같아. 어, 온다. 8초. 아쉽다. 돌았는데.
어, 깜짝이야.
죽었다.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마지막 잡게.
아, 나.
이번에 미드 치면서 살짝만 볼게.
아, 씨. 와, 이게 안 눌러지네.
어, 막 상대 이제 바로 치. 요리가 안 치면 그렇게 빠르진 않거든.
나 15초 뒤에 텔 가지. 3초.
너무 빠르다.
이거 땡겨봐. 나 텔 있어. 와드 하나 해줘. 3초. 이제 와드 하나 해주면 좋아.
여기까지 크게 한번 쪼여보자. 아니면 왼쪽
세즈 데려감. 세즈 데려감.
여기 세즈 보자, 세즈 보자, 세즈 보자, 세즈 보자.
볼게.
용 50분데 아 용삼 될라나?
좋아야 될 것 같긴 해.
어 일단 top이 아니 top 1차는 밀면서 한번 생각해보자.
네.
요리가 없는 거거든. 이제부터 무빙 다 챙겨봐. 이거 모데 디테일 타봐. 모데 디테일 타봐.
네. 여기 탔어요.
그 디테일.
여기 비에고.
내려가.
형빨리 빠졌어요?
비에고.
나이스.
비에고 잡았고.
직스 보면 좋아.
갈고리 빠졌고.
슬로우 무섭고.
나이스! 탁 갈게요, 저. 여차하면 잡을게요.
무빙 당겨. 싸워 싸워 싸워.
잡은 듯? 나이스.
나이스.
어.
아유, 마누라가 불쌍하다 그냥. 씨발 맨날 쳐 혼자. 마누라 맨날 혼자 외롭게 밖에 지금 추워 죽겠는데 밖에 날씨가 씨. 필살기 카드 같은 소리하고 앉아. 병신새.
블랭.
여기 있다 블리츠.
오케이, 이거 와봐. 자, 이거 모델도 와봐. 모델도 와봐.
나가는.
아, 나 진짜. 아, 나 죽었다.
죽어봐, 죽어봐, 죽어봐.
직스 뭐냐?
천천히. 앞에 거부터 찾아. 얘 비에고 보면 좋아 이제.
비에고 볼게, 비에고.
내가 이거 나오면 바로 봐줄게.
비에고 노플래시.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아니 상황 어때? 상황 어때?
비에고 노플래시.
오케이, 세주아니 뒤에 있어. 미드 밀면서 해, 미드 밀면서.
야, 요리 또 가, 요리 또 가, 요리 또 가, 요리 또 가.
나 플래시, 나 플래시.
요릭을 봐야 돼.
천천히. 요릭부터.
요릭 봐봐, 요릭 봐봐.
요릭 봐야 돼.
요릭 스턴.
우리 잡았고.
나이스.
세주 간다, 세주 간다. 근데 피고 돌리는.
나이스.
나이스.
저 집 갔다 올게요.
바론 나온다. 바론.
바로 쳐볼만해, 쳐볼만해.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모델 쳐줘, 모델 쳐줘.
top에 텔 하나.
오케이. 직스텔이야, 직스텔.
야, 직스 죽는 생각해야 되는데.
이거 르블랑 그냥 직스 눌러 올래?
나 이제 스킬 많이 없다. 안 될 때? 안 될 때? 이거 안 될 때?
먹고 튀게,
못 잘라. 바로 먹고 빼야 돼. 바로 먹고 빼야 돼.
먹고 튀게, 먹고 튀게. 나 플래시.
도망가. 오케이. 나이스, 잘 먹었다.
버려, 버려, 버려.
Good. 게이드 봤네. 이번에 용 준비하자.
위치 살짝 볼게.
직스 여기 있고. 아, 궁 있어.
와우.
나이스.
뭐야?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이고.
비에고, 비에고 떠, 비에고 떠.
비에고.
비에고 무조건 비에고 봐야 돼. 무조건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봐.
비에고. 아, 나 갈아야 죽겠다.
야, 데리고 가긴 했어.
잘했어. 나 요릭이 나 따라오는 중 지금.
잡을 수 있어?
잡은 듯? 오케이.
나 갈게.
나 요리가 노는 중.
아, 와도 돼, 와도 돼. 나 지금.
요릭 잡았어. 이제 거 해봐.
아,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이거 직스 생각해봐. 직스 노플.
끝까지 갈게.
세주 간다, 세주 간다.
다시 용시야, 용시야.
나이스 해기.
나이스.
Mid bottom.
그렇지, 여기 있고.
조심.
아, 물렸다.
아, 괜찮아요. 형님 뒤로 빠지면서.
네.
이거 태어나면 그냥 불치 데려가도 돼요.
네.
한더 빠지면서.
네, 빠질게요. 그렇지, 여기.
직스 스턴이야.
네.
잡을 듯.
살짝년이.
직 잡았어. 천천히. 비에고 온다, 얘 비에고 온다, 비에고 온다. 조심해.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아이고.
나이스.
지렸다 바드.
맨날 똥만 쌀 수 없으니까.
나이스.
이거 근데 이거 상체 캐리긴 해. 이거 mid top 정글이 캐리했어.
인정.
아니.
그냥 게임 도중에 나를 너무 뭐라 하는데 속이 존나 나가 진짜. 그리고 나 이거 밴 픽부터 나 이거 모데 밴 해달라고 계속 말했는데 왜 다른 걸 밴하면서 내가 top 라인전 쓰는 사람인데 계속 강제 픽 시키고. 아 이게 요링 안 하고 내가 마지막에도 이거 내가 아트 한다고 그랬는데 아 이건 내가 이상한 건가 이게 지금? 게임 도중에 이게 내 탓을 하니까 이게.
르블랑이 3pick이었나봐.
맞아.
아니 나는 이게 아니 난 이건
아니 그게 아니라 형이 뭐 내가 모델 하라 했는데 형이 뭐 내가 모델로 형 그나마 뭐 그인이나 이런 거 나오면 빡셀 수 있으니까 그냥 모델 하라 했는데 형이 뭐 필살기 있다면서 형이 요릭한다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요릭도 내가 아트랑 내가 아트 갖고 온다 그랬잖아. 이거 밴도 이거 아니 봐봐.
근데 모델을 올려놨는데 봤는데 요릭 카운터가 모델인데 해기는 모델을 할 줄 아는데 왜 요릭을 하셨죠?
이게 남자가 나이를 많이 먹으면 그 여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돼서 감정 기복도 심해지고.
그러면
제대로 놀랐다.
오로라를 먹어도 되거든.
아 근데 해기님 잘하는데요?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뭐 악귀 그런 게 1도 안 느껴지던데?
그래, 해기 오히려 완전 성모 마리아였어 그냥. 알겠어요 이러면서.
아이고 이거 또 김민교 너무 피해자네 해기님.
너무 귀여웠어.
그냥
아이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오늘은 제 안에 있는 롤 사탄 악귀를 물러가게 해주시고 우리 주 예수님이 저에게 승리라는 큰 기쁨을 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송합시다. 찬송합시다. 팀원을 믿고 나를 믿고 고티어 오더를 무시하지 않으며 귀를 항상 열으며 남의 말을 듣고 존중해주는 그런 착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그동안에 저도 용서해 주십시오. 새 사람으로 태어나겠습니다. 주여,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아, 근데 여러분들 나 원래 무교인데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이유 알 것 같아. 교회 다니면 좋은 점. 밥줌. 리얼 개꿀. 아, 난 교회가 좋아. 찬송가 부르고 싶어서. 찬송가 부르면서 회개하면서 진짜 새로 태어난 느낌이었어요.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하나 듣고 갈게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히호 주의 자비하심과 히호 주의 은혜로 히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여러분들 오늘도 자비로운 하루였습니다. 제 방송을 시청해주신 우리 형제 자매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비로운 하루 되시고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아멘.